날 보며 무슨 상상하는 건지 솔직히 그 눈빛이 싫진 않았어. 기다린 것처럼 난 몸이 떨려. I need a f f f fix some time to to try. 가까이 다가온다고 갑자기 달라진 눈빛. 특별히 내게 관심을 갖고 You got me feeling, feeling, feeling. Doctor, doctor, feel good. Got me real feel real good. 딱딱했던 마음이 조금씩 풀리네. Doctor, doctor, feel good. Got me real feel real good. 답답했던 가슴이 어느새 편안해. I wanna feel real good. I need to feel real good. I wanna feel real good. 'Cause I feel really bad, bad. I wanna feel real good. I need to feel real good. I wanna feel real good. 'Cause I feel really bad, bad. 답답했던 날, 차가웠던 날, 그대 모든 걸 고치는 닥터 삐리 삐리. 외로웠던 밤, 쓸쓸했던 밤, 그대 모든 걸 고치는 닥터 삐리 삐리. Doctor, doctor, feel good. Got me real, feel real good. Trap me down into my chair. I've been feeling real good.
좋습니다. 그럼 무대를 만들어 볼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죠. 제가 지금부터 한 사람 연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 상상 속으로 들어와서 그 사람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름은 알론조 키아나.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시골 지주님, 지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하고 있지만 두 눈만은 태양을 삼킬 듯 이글이글 타고 있죠. 은퇴하신 후에는 낮이나 밤이나 책을 벗삼아 소일하셨는데 그만 책 속에 나오는 세상 인간들의 천인공노한 잣대에 대해 의문으로 가득 차게 되십니다. 골똘히 생각에 잠겨 고민에 고민에 또 고민에 계속 고민에 밤새 고민을 거듭하던 중 그만 머리가 퉁 하고 비게 된 듯 제정신 같은 건 놓아버리시고서 정말 해괴하기 짝이 없는 계획을 세우셨죠. 바로 기사가 되어 잘못 돌아가는 세상을 바로잡겠다. 더 이상 평범한 알론조 키아나가 아니라 무적의 기사 라만차의 돈키호테로.
들어라 썩을 대로 썩은 세상아, 죄악으로 가득하구나. 나 여기 깃발 높이고 일어나서 결투를 청하는도다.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나 끝까지 달려가리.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 날 휘몰아가는구나. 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 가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 하기로 해가지고 좀 부족한데 했어요.
<laughs>